안녕하세요, 콩알탄입니다. 별이되어라 이. 오늘은 치유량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시청자분께서 힐러 다섯 번째 메인 옵션 유물이 과연 치유량 대신 쿨감을 넣어서 힐을 좀 더 빨리 쓰는 게 낫지 않냐 질문이 있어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자 합니다. 쿨감은 당연히 좋은 옵션이지만 치유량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현재 소린이가 피통이 십오만 이천삼백삼십삼으로 맞췄어요. 그래서 유물을 생명력이 없는 옵션으로 우선 맞춰가지고 치유량을 제로로 맞췄습니다. 그래서 주는 치유량이 현재 빵 프로. 이 상태에서 힐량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베니 지역에서 갑니다. 일반 스킬이랑 시그니처 두 개를 체크할게요. 일반 스킬은 이 점 일육 퍼센트, 그리고 시그니처는 육 퍼센트입니다. 체력 비례 삼천삼백팔십구네요. 일반 스킬은 힐량이 삼천삼백팔십구. 자, 시그니처는 구천사백십사입니다. 시그니처는 구천사백십사. 자, 여기서 오 번 유물만 바꿔볼게요. 자, 교체를 했고 치유량이 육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피통은 동일하죠? 들어가 볼게요. 소린이로 교체하고 오천삼백팔십팔, 일반 스킬은 오천삼백팔십팔, 대략 오십구 퍼센트 정도, 대충 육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죠? 시그니처는 만 사천구백육십칠, 동일합니다. 오십구 퍼센트 정도 증가했네요. 자, 여기서 치유량을 조금 더 올릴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마지막 부위죠. 반지에서 치유량을 땡길 수 있습니다. 일단 구십 강을 못했어요. 구십 강을 하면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체를 하고 피통 때문에 보석만 동일하게 맞출게요. 그러면 피통은 동일하고 치유량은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풀강화하면 대충 구십 퍼센트가 되겠네요. 이 상태로 들어가 볼게요. 치유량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육천이백십칠, 대략 팔십, 한 사 퍼센트 정도 증가가 있네요. 팔십육 퍼센트 치유량인데 팔십사 퍼센트 근접합니다. 그러니까 시그니처는 만 칠천이백칠십, 마찬가지로 팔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니까 팔십육 퍼센트에 근접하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서 피통을 조금 더 증가시켜 볼게요. 오 번 유물의 치유량인데 생명력이 좀 붙은 옵션이 있어서 이걸로 바꿔버리면 치유량은 팔십육 퍼센트가 동일해요. 하지만 피통이 십육만 삼천칠백사로서 대충 만 천 정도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힐량을 한번 볼게요. 일반 스킬이 육천육백팔십일입니다. 대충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있어요. 시그니처는 자, 시그니처는 만 팔천오백오십구입니다. 피통 십오만 이천대에 비해서 십육만 삼천으로 올리고 나서 힐량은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하네요. 결국 힐량이 제로인 거에 비해서 힐량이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 힐량이 두 배 이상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구천사백 정도에서 시그니처가 만 칠천대로 올라갔으니까 치유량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하면 거진 두 배가 나오겠죠. 치유량 육십 퍼센트는 아마 대체 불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힐러 유물 다섯 번째는 치유량이 정배 같고요. 쿨감으로 스킬을 이십이 퍼센트 땡기는 것보다 힐량이 큰 게 더 이득입니다. 특히 군신에서 초반 힐량이 중요해서 대체 불가 옵션 같습니다. 자, 그러면 힐러 유물 세팅 선택하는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콩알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